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룸의 카도입니다. 그동안 지금 키움증권 실전투자대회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고수 트레이더분들이 나타났고요. 또 그 고수 트레이더분들이 더 앞단계로, 그러니까 더 윗 리그로 진출하는 모습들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되게 재밌는 건데 한 단계씩 올라가시고 나면은 다들 힘들어하세요. 자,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키움증권이 리그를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게 나눠놓은 건 100, 500, 3000, 1억이에요. 자, 100리그는요. 한 호가에 영향이 없어요. 자, 여기서 영향이 없다라는 건요. 레버리지를 썼을 때 기준으로 500만원 밑으로 레버리지를 쓰면 한 1500만원 언더일 텐데, 자, 요 가격, 요 금액대에서는 호가에 거의 영향을 안 줍니다. 자, 500만원대부터는요. 호가에 영향을 살짝 살짝 주기 시작해요. 자, 물론 이건 레버리지 기준이에요. 자, 그래서 바른다른님이 전혀 영향이 없었던 이유는 간단해요. 호가에 영향을 거의 안 주기 때문이에요. 왜? 본인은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자, 그럼 3000리그는 어떻게 되냐면요. 호가의 영향을 살짝 좀 많이 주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영향을 주냐면 한 호가를 다 딸 수 있거나 혹은 슬슬 두 개 호가를 건드릴 수 있게 되는 등 호가의 영향을 실제로 주기 시작합니다. 자, 1억 리그는요. 이 사람들이 호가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1억 리그 참가자가 한 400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실제로 한 종목에 몰리게 되면 100리그 전체 참가자보다 훨씬 더 강한 매수세 혹은 매도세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 대회 구분을 잘 해놨고 그로 인해서 올라오신 분들이 힘들어하는 경향들도 살짝 보입니다. 물론 어떤 특정 몇 분의 괴물들은 해당하지 않겠지만요. 자, 그래서 scale up, 그러니까 본인들의 이제 사이즈가 업그레이드가 됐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사실 우리가 어떤 과학 분야를 연구할 때도 아주 작은 조그만한 비커 사이즈에서 연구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반응기에서 실험을 시작해서요. 여기서 실험을 해보니까 어때요? 잘 되겠죠? 이게 막 잘 되면 어떻게 돼요? 드럼통 단위로 넘어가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한 100ml짜리 실험이었다라고 치면 여기서는 한 10리터 혹은 뭐 한 50리터 요 정도 사이즈로 실험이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되냐면요. 자, 이게 더 이상 size up이 안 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이제 노즐을 달죠. 수도꼭지가 이렇게 달려있고 여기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연속식 반응기로 넘어가요. 그래서 어떻게 가냐면 1000리터 per day 혹은 뭐 5000리터 per 요런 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scale up 되는 과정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100리그에서 참가하다가 더 이상 본인이 100리그 소속이 아니게 되면 500리그로 넘어가고 3000리그로 넘어가고 1억 리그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scale up을 하다 보면 분명히 어떤 영향인자들이 새로 작용한다라는 걸 알게 돼요. 왜? 여기서 완전히 섞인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여기서는 요만큼밖에 안 섞이는 거거든요. 요만큼은 다 데드 스페이스가 되니까요. 그러면 얘네를 전체적으로 잘 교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거나 얘네가 전체적으로 교반이 잘 안 되더라도 실제로 반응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거동을 알아야 돼요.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100리그 100만원 단위에서 움직이는 걸 봤을 때랑 500만원 단위에서 내가 호가에 개입했을 때 주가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다를 수밖에 없고요. 3000리그에서도 달라질 거고 1억 리그에서도 달라질 겁니다. 자, 그리고 downscaling은 쉬워도요, upscaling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downscaling도 여기서 1000% 내던 사람을 뭐 200% 이렇게 내는 것도 상당히 난이도가 어렵지만 여기서 200% 하던 사람들이 내려갔다고 해서 1000%가 되진 않아요. 물론 한 200%에서 300% 수준이 되겠죠. 그러니까 downscaling도 되게 쉽지만 이런 좀 숫자 관점에서 보면 좀 어려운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요, 사실 살아남는 경우가 되게 희박하고 그리고 그런 분들의 공통점들이 있어요. 자, 뭐냐면요, 일단 리그를 올라오고 나서, 그러니까 한 단계 더 큰 사이즈로 넘어가고 나시고 나면요, 시드 지키기에 되게 초점을 두세요. 자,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한 단계 위로 넘어왔다라고 하면 복리로 이제 주식시장에 접근하는 것보다는 단리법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주식을 예를 들어 500만 원으로 매매를 했어요. 이걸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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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리다 보니까 한 2천만 원이 됐네? 내가 생각한 체크포인트가 2천만 원이 되면요, 2천만 원을 딱 넘어가는 순간 이 2천만 원부터의 플러스 알파 수익은요, 전부 다 출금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2,200만 원이 됐어요. 하루 동안 10%의 수익을 내서 2,200만 원이 됐어요. 그럼 200만 원 빼고 2천만 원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이걸 반복하셔서 자신의 시드에 적응되는 시간을 가지시는 거죠. 자, 그리고 실제로 더 윗단계로 넘어오신 트레이더 분들은 다 공통적으로 이런 특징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더 윗단계로 넘어오셨는데 매매가 원래 생각하시던 대로 안 가는 분들은 공통적으로 복리법으로 접근하려고 하세요. 왜? 내 매매가 안정화됐다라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자, 그래서요, 이게 되게 사소한 습관인데 실제로 심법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것 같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실제로 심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저는 지금 현재로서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그 원리는 잘 모르더라도 현상학적인 해석은 가능하잖아요. 현상학적으로 이런 분들은 승률이 되게 높아요. 이런 분들은 지금 실제로 위로 올라가셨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유사한 성과를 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저희는 그 통계를 다 내고 있잖아요. 그 통계를 다 내면서 과거 트레이더의 어떤 모습들, 그러니까 과거에 이 사람들이 어떤 매매를 했었고 그리고 위로 올라왔을 때 어떤 매매를 하고 있다, 이런 모습들이나 다양한 데이터들, 그러니까 데이터들을 저희가 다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하니까 분석을 하면서 느낀 건데 scale-up이 되신 분들이 이렇게 체크포인트에 도달했을 때 단리법으로 접근하셔야만 승률이 높더라. 수익이 잘 나오더라. 그래서 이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리는 겁니다. 특히 캐린님 같은 경우에 100리그, 100리그, 500리그로 알고 있거든요. 최근 세계 대회가 여기 우승이었고 여기는 1위 했는데 아마 수상자격 박탈이었고 여기도 아마 지금 1위로 알고 있고요. 그런데 그럼 최근 세계 대회를 연속 1위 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이 두 개 대회에서 리그가 바뀌었어요. 그런데도 아주 짧은 기간 동안 500%, 600%의 수익을 냈다라는 거죠. 과연 그때 장이 좋았을까요? 장이 좋긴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쉽게 이 수익을 낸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캐린님과 바른다른님의 매매에 대해서, 캐린님과 바른다른님의 둘의 매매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는 저랑 부모님이 한 번 더 저희 영상에서 풀어내겠지만 키움증권의 다음 주에 영상 업로드 되는 거를 저희가 일부러 부모님이랑 처음부터 이야기를 한 게 캐린님이랑 그리고 바른다른님을 우리가 타겟으로 삼자. 왜냐면 사람들이 그게 제일 궁금할 거고 그 사람들처럼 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필요하니까. 자, 그리고 앞으로 저희는 뭘 또 할 거냐면요. 저랑 방배동 선수님 그리고 밀리언스타커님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들의 트레이더는 어떤 방식으로 트레이딩을 하는지, 재료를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 그리고 어떤 타점에서 접근하는지 요런 거를 좀 분석해서 접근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분석은 베이스를 알고리즘 기반으로 두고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조금 단순화시킨 모델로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그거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좀 더 앞으로 해봤으면 좋겠는 것들 중에 하나도 결국 상위 트레이더들을 여러분들이 카피하는, 상위 트레이더들은 이렇게 하더라, 나도 저렇게 한번 해봐야겠다 라고 하는 트레이닝 프로그램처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결국 이제 점점 좀 더 많은 정보들을 챙겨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딩룸의 카도였습니다.